피할 수는 없다.
Just do it! 라스타칸!
보아하니 데려왔군.
Huh? Let's go.
내가 절 잡을걸요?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박물관에 같은 손님만
Me, Mario.
아무도 없어.
Nice.
카드가 너무 많아.
안 돼!
내 삶, 나의 복수. 여기서 종지부를 찍겠다.
빨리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뭐야 이건?
너무 많아.
거기 누구 있나요? 아무도. 한 길드원이 늘었다.
넌 이제 질 것이다.
Bye, have a great time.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좋다. 자자, 이리로 와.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내일까지 반납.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어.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어찌
병실을 만들어 주마.
내일까지 반납하세요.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자비는 없다.
Okay.
내일까지 반까지 반납.
행복한 길드원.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준비.
한 잔 더 하시겠어요?
완벽한 존재가
종지부를 찍어주지.
What the hell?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한 잔 더 하시겠어요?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어찌 이런 일이. 정말 놀래. 난 여기까지입니다. Rocket Launcher.
내 사랑과 나의 복수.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눈사태다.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정가 내릴 시간.
Yeah, boy.
도망쳐라 꼬마 육신들이 다시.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자네 정.
전
What?
위에 있습니다.
물약, 영약, 귀소품 뭐든 다 있지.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한 잔. 물약, 귀소품 뭐든 다 있지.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이 존재가 또 있을까?
소근소근 계세요.
지요.
종지부를 찍어주지. 마타카야!
수는 없다.
자네 정.
잠시 시간이 필요하다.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이런
어림없다.
자비다.
너의 승리다. 이번에
시간의 흐름을 어지럽히는 자, 그 흐름에서 쫓겨나.
내 사랑과 나의 복수, 여기서 종지부를 지 않는 분노다.
Another one. 하시겠어요?
내 사랑과 나의 복수, 여기서 종지부를 찍겠다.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시간의 흐름을 어지럽히는 자, 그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한 잔 더 하시겠어요?
반납.
자비는
시간의 흐름
식지 않는 분노다.
시간의 흐름을 어지럽히는 자, 그
문제는 없다.
피할 수는 없다.
행복한 길드원이 늘었. 물약, 영약, 귀소품 뭐든 다 뭐든 다 있지.
문제는 없어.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내일까지 반납.
이 처제가 또 있을까?
뭐야 이건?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안전하지.
Thank you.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아무도 시간을 피할 수는 없다.
얘기하세요.
시간의 흐름을 어지럽히는 자, 그 흐름에서 쫓겨나.
メイドインヘブン。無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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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Okay.
Thank you.